다시 야구의 시간, 컴투스와 함께하는 스포츠토크의 킹 스톡킹. 오늘 애리조나 첫날입니다. 아,
너 발음 막 되게 꼬인다, 너 여기 와서.
왜냐면 왜냐면 두 시간밖에 못 잤어요.
스포킹?
네.
아, 난 여기 잠 못 자도 야구장 나온 너무 행복해. 이 야구장의 기운.
<laughs> 아침에 나한테 너무 피곤하다고 난리 난리 쳐놓고 카메라 돌자마자 이런다고?
와. 야, 진짜 너무 행복해. 이 푸른 잔디와 이 파란 하늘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 여러분. 사죄, 사죄드리겠습니다. 반성하고 텐션 올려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애리조나 첫 번째 팀으로 기아 타이거즈를 선택을 했습니다. 왜냐면 올 시즌 기아 타이거즈가 정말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데 김종국 감독께서도 그러실 거예요. 어? 이 팀의 depth가 이 정도로 두꺼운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올 시즌 기대 많이 되더라고요.
아, 일단 투수진만 봐도 양현종, 그리고 또 이의리, 윤영철 선수까지,
네. 네. 김기훈 선수도 있고 윤영철 선수도 있고 임기영 선수도 있고. 야, 그러면 칠선발 돌려도 되겠는데요?
그리고 또 좌완 스페셜리스트 김대유 선수까지 왔기 때문에 최지민 선수도 있고 좌완.
아, 예, 예, 자완 왕국이네 진짜.
그러면 거의 최고야, 최고.
어, 아니,
거기에 더 타, 타자는 또 변우혁까지 왔고.
예. 타선에서도 기대되는 선수들도 많아서 올 시즌 진짜 기대되고, 오늘 제일 만나보고 싶은 선수 있으면 어떤 선수였어요?
어, 나는 이제 윤영철 선수 또 인연이 있기 때문에 오늘 첫 불펜 피칭을 들어간다고 하니까 왠지 또 프로에서 프로 유니폼을 입고 던지는 모습, 우리가 첫 모습을 보는 거야.
어, 예. 저도 개인적으로 변우혁 선수. 한화이글스가 진짜 기대하던 일 차 지명 내야수 거포. 근데 과연 한화에서는 확실하게 본인의 자리를 만들지 못했는데 기아 타이거즈 와서 어떤 마음으로 왔을지도 궁금하고, 이 모든 이야기들을 저희가 기아 타이거즈 캠프에서 스톡킹에서 컴투스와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코치진도 또 박기남 코치진, 그리고 조재현 코치, 이범호 코치, 하, 다 나이 동기들.
음.
My friend 범호. 나만 야구장 밖에 있는 것 같아. 나만 밖에 있는 것 같아.
혼자 둬야 되겠다. 혼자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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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혼자도 저기 잠깐 혼자도.
나 갑자기 야구장 오니까 사색에 잠기네.
아, 원래 이렇게 초반에 단체 사진 촬영하고 그래요.
아니, 좀 있으면 얼굴 타고 <laughs> 얼굴이 지저분해지잖아.
아, 아, 어, 만,
아, 아, 그 전에.
빨리 와서 좀, 좀 좋을 때, 컨디션 좋을 때 찍어야지.
색깔 좋을 때 이제 딱 찍어놓고.
그리고 또 나중에 되면 또 부상자가 있어버리면 먼저 조기 귀국하는 선수도 있고, 또 대표팀 선수들이 또 합류하니까.
아, 맞아, 맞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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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그렇네, 그렇네.
아니 감독님 올 시즌 우승 딱 하고 스톡킹 출연 한번 하시죠.
어!
어? 우승 공약.
공약, 우승 공약, 우승 공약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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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 근데 저도 스톡킹 저 재밌게 좀 잘 보고 있는데 저는 말주변이 없어서
아,
아이,
아이, 감독,
딱히 할 말이 없고,
아.
감독님 말씀 엄청 잘하시잖아요.
아니 나는 보면은 이번에 태원이 형님 하는 것도 지금 <laughs> 보고 있는데 너무 말씀들 다 잘하시는 거예요.
어.
아, 그렇게 편집을 한 거야.
그리고 어, 아니 그래도 그래도 너무 말씀들 잘하시고 우선 가면은 나, 나는 재밌게만 보고 있어요. 나는. 근데
아니 그때 광주에서 뭐야 감독님 그 손혁 단장님이랑 저 육전 사주실 때 엄청 웃겼는데 제가 이따 말고 있는데요.
아 그거 그거는 좀 카메라 없을 때 하는 얘기가 좀 있고.
<laughs> 비, 비방용으로.
그렇죠.
비방용으로.
그때 셋이서 재밌었는데.
그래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를 대면은 좀 긴장돼가지고
아, 아니 그래서 우승하시면, 우승 안 하시면 제가 요청도 안 드릴게요.
아니 좀 더 시즌 때 한 좀 봐서 그렇게 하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
피해 가시는데요, 감독님 피해 가시는데요, 지금. 윤영철 선수는 피칭합니까?
이의리랑 윤영철이랑 보시면 어떤 기분 드세요?
윤영철, 이의리, 양현종, 김기훈 이어지는 지금 네 명만 지금 십삼 승씩만 해도.
진짜.
아이 그래 구십 승 백 승이 넘어가.
그렇죠?
형 그거 알잖아.
심해요.
네.
그렇게
그 뭐야.
네, 맞.
따지면 안 돼. 다 백 승 되잖아 그러면은.
맞습니다.
원준이가 또 유월에 제대하면은
와.
조금 더 나아지고.
구십 승 확정! 확정!
구십 승이면은 우승 아니야 아니야.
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. 컴투스 프로야구.
저희가 홈런 레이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도 저희가 일 등 하면 헤드셋 저희가 받는 거죠? 어, 오케이. 딱 한 번씩의 기회만 정확하게.
그러면 일 등은 내 건데?
형이 근데 맞는 홈런 맞는 타이밍은 기가 막히게 알잖아.
그렇지. 피홈런 맞는 타이밍은 기가 막히게 알기 때문에.
<laughs> 이때 타자가 치면 넘어갔다 이거 잘하니까.
그렇지.
어, 어 바로 시작하면 됩니다.
이거 이제 하면 돼? 뭐 나성범 선수로 하겠습니다.
어, 오케이.
성범아, 잘 쳐야 된다.
<laughs> 아니, 쓸 수 있는 멘트만 하라고.
못 치면 변사체가 된다. 타짜 못 봤어?
<laughs>
타짜 대상한 건데 왜?
아, 그렇지.
음, 맞아. 영어
넘어갔다. 오?
오케이.
초구 홈런?
아!
역시.
아우, 성범아.
와, 근데 그래도 헛스윙이 안 나오네.
성범아! 아! 야, 구십팔만 점.
어, 구십팔만 점. 아, 형은 이겨야 되는데 진짜.
아, 성범이가 지금 시차 적응이 안 돼서.
저는 박병호로 갑니다. 오, 진짜. 와, 여기 턱살까지 구현해냈네.
똑같이, 똑같이.
어.
아, 초구부터 스윙.
아씨.
쳐!
아, 하지 말라고! 아니, 김광현 선수 어떻게 백삼십만 점 어떻게 한 거야? 넘어라, 이렇게.
진짜 못한다. 진짜 못해. 나 나봐. 몇만이야? 사십칠만 구천삼백삼십일 점.
와, 아무튼 저희 이렇게 홈런 레이스 해봤고요. 과연 선수들이 저희의 점수를 넘을 수 있을지, 제가 진짜 꼴등이 될지, 제 밑에 누구 한 명이 생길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컴투스와 함께하는 홈런 레이스입니다.
야, 야, 일 차 지명 선수 뛰어올라. 야, 발목 다쳐.
와. 다시 야구의 시간, 컴투스와 함께하는 스포츠 토크 해킹 스톡킹. 오늘 저희와도 참 연관이 깊은 선수 모셨습니다. 기아 타이거스의 일 차 지명 선수 윤영철 선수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아, 안녕하세요.
사실 존댓말하는 게 좀 전 어색하긴 한데 아무튼 저희 스톡킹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먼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, 기아 타이거즈 윤영철입니다.
아, 이제 뭐
스톡킹은 근데 본 적 있어?
네, 몇 번 봤습니다.
중앙고 때 봤다 그랬었어요. 아, 아. 기아 타이거스 신인 선수 중에 유일하게 캠프 합류했잖아요.
네.
애리조나 캠프 딱 비행기 타서 도착했을 때 느낌 어떻던 거예요?
처음 왔을 때 긴장도 좀 되고 좀 그랬는데 형들이 다 잘해줘가지고 좀 지금 좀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.
밥 혼자 먹으러 다니던데?
아유, 뭐 하다가 늦게 와가지고
<laughs> 아, 그런 거예요? 어.
어떤 형, 누구, 어떤 형이 제일 잘해줘?
다 잘 챙겨주십니다.
야, 벌써 녹아들었네.
<laughs> 인터뷰, 인터뷰 교육 받았죠?
아니, 아니요.
<laughs> 맞지 않아요? 어. 아니 근데 그거 걱정하는 분들 많아요. 고등학교 삼 학년 동안 아무래도 공식전에서 투구수가 좀 있다 보니까 지금 팔 상태나 건강 상태 괜찮은지 타이거스 팬들이 지금 금이야 옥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 본인 몸 상태 어떤가요?
어, 일단 몸 상태 괜찮고 시즌 끝나고 저기 구단 쪽에서 많이 쉬라고 많이 배려해 주셔가지고 몸 상태는 좋습니다.
네. 네. 어, 피부 관리도 요새 받으셨어요?
아니요. <laughs>
아, 그래요? 피부가 그때보다 좋아지지 않았어요?
좀 더 늙었는데? <laughs> 어? 원래, 아니, 진짜 많이 봤어. 어디 상 받을 때도 같이 보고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마주치는 시간이 너무 많은데? 근데 프로에 오니까 연습 방법이나 이런 게 좀 뭐가 달라, 아마추어랑?
어, 일단 좀 체계적으로 되어 있고 아마추어보다 또 시설도 시설만큼 좋다 보니까 또 트레이너님들도 많으시고 하니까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아요.
그러면 오늘 프로 들어와서 첫 피칭을 한 거지, 불펜.
어, 맞아. 오늘 첫 피칭 했죠. 예.
그 다섯 명이 딱 서서 이렇게 불펜 투구를 했는데, 뭐 옆에서 이제 이의리 선수 있었고 다 있었는데 어땠어, 기분이?
좀 신기했죠, 처음에. <laughs> 내가, 내가 여기서 피칭하고 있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.
다른 선수 의식이 돼?
어, 공 던질 땐 안 되는데 이제 공 던지고 잠깐 준비하는 시간에 옆에 보고 있으면 뭐 공이 뻥뻥 들어가니까 옆에서는 이게 맞나 이러고.
<laughs> 아니, 그대로 이렇게 왼쪽에 이의리, 오른쪽에 김기훈, 그리고 그 가 사이에서 던졌잖아요.
<laughs> 네.
어, 어때요? 공 던져보니까 느낌이나 이런 건? 첫 피칭이었는데.
어, 확실히 제구는 좀 괜찮은데 공이 좀 날린다는 느낌 처음 해가지고 좀 오랜만에 하기도 하고 그래서 좀 그건 좀 보완해야 될 것 같아요.
예.
아, 그거 오늘 바람 많이 불어서 그래. 그럼 아마추어 때보다 런닝은 많이 해, 여기가?
런닝은 아마추어 때보다 안 하는 것 같아요.
감독님 런닝이 줄어들었답니다.
어, 여기가? 예. 기아 트레이너님, 런닝이 작답니다.
<laughs> 스톡킹 봤죠? 이런 프로그램인 거 알죠? 네. <laughs> 아니 타이거즈 팬분들이 그리고 역대 신인왕이 팔십오 년에 이순철 그리고 이십일 년 이의리 선수, 윤영철 선수가 과연 이십삼 년 가능할까? 어떻게 보세요?
솔직히 신인왕은 바라지도 않고 그냥 일 군에 좀 오래 있으면은 좀 시합도 많이 뛰고 하면은 그러면 좀 나중에 좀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.
김서현 선수랑 친한가요?
네.
한화이글스? 계속 아무래도 일 차 지명에서 일, 이 번이니까 비교되잖아요. 본인이 생각했을 때 김서현 선수보다 본인이 나은 점, 장점.
어, 이닝을 좀 오래 끌고 갈 수 있는 능력이나 제구력.
서현이는 안 된다? 그 짧게밖에 못 던진다?
그래서 마무리하고 싶다고 한 게 아닌가.
<laughs> 어, 바로 뭐 얘기하네. 어.
그거랑 제구 쪽에서 좀 더 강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.
어. 캠프 올 때 그 김서현 선수랑 무슨 이야기 서로 했었어요?
그냥 잘 갔다 오라고 둘 다. <laughs> 그러고 뭐, 뭐 별말 안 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여기서 이제 추가 구종으로 던지고 싶은 게 있어? 아니면 선배들한테 뭐, 뭐 체인지업 뭐 어떻게 잡는 거예요? 아래큐 알려달라고 뭐 이렇게 얘기해봤어? 아니면?
아직까지 추가하고 싶은 구종은 없고 선배님한테 슬라이더 한번 제대로 다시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.
어, 양현종 선수의 체인지업도 있고 뭐 많잖아.
어.
어, 일단 타자, 아, 그건 아니고.
내가 한 수 위다. 양현종 선수보다.
<laughs> 에이, 설마 하니.
에이, 타자를 상대 안 해봤으니까 해보고 좀 안 통하는 게 있으면 좀 바꿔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어.
어, 되게 궁금할 것 같아. 프로 상대로 해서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.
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.
그리고 혹시 컴투스 프로야구 해본 적 있나요?
핸드폰 게임은 잘 안 해가지고.
어, 진짜. 아니, 저희가 이번에 도전 기회를 드립니다. 애플에서 나온 최신 무선 헤드셋 일 등한 선수한테 저희가 이걸 드리는데 홈런 레이스에 참가할지 여부는 본인이 결정하시면 돼요.
네, 해보겠습니다.
어, 오케이. 자, 지금 이번 주에는 홈런 레이스가 하재훈 선수를 상대로요. 그래서 본인이 될 타자를 본인이 결정해주면 돼요.
그리고 지금 참고로 이 게임 일 등 선수가 누군지 알아? 김광현 선수.
김광현 선수가 일 등이에요, 지금.
아, 진짜요? 어, 저는
아, 바로 팀 선배.
이야, 바로 사회생활.
야, 와!
나성범 픽.
아, 이거 누르면 돼요?
어, 오케이. 네. 나성범 선수가 본인이 돼서 이제 치는 거예요.
네.
<laughs> 옆에 나성범 선수 진행한다.
타자 나성범 골라가지고 지금 홈런 레이스 시작하고 있어.
뒤에서 보고 가요. 이거 타이밍 맞춰서 때리면 되는 거예요.
타이밍 맞춰서 공 오는 타이밍에 화면 터치하면 치는 거예요.
시작합니다. 오, 근데 투수들이 타이밍을 잘 맞춰.
어, <laughs> 지금 이거 일 등 김광현. 백삼십만 점.
오, 넘어갔다.
이거 일 등하면 애플 무선 헤드셋 바로 줘요.
나도 나성범 픽으로, 픽으로.
어, 진짜 저요?
어.
<laughs> 지금 긴장했어. <laughs> 뒤에서 나성범 선수 보니까 긴장했어.
뭐냐?
<laughs> 떨고 있어. 뭐하냐, 한마디에.
돈 몇 개예요?
야, 열,
아,
열다섯 개.
열다섯 개. 너 왜 이렇게 떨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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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범이 감 떨어뜨리는 거야?
<laughs> 지금 어, 그래도 마지막에 홈런. 자, 최종 점수 육십구만 사천백오십육 점. 와, 나성범으로 이렇게밖에. 아이.
야, 너 왜 얼굴도 못 봐? 어?
<laughs> 아직, 아직 어색해요?
어? 어?
예?
아니, 아직. 나...
같이 운동도 하고 재밌게 했죠.
네.
예.
예.
어, 한마디.
방송 때문에 그러네. 카메라 없으면 이야기 잘하고 그래요.
아, 진짜 이따 뵙겠습니다. 어. 아, 아쉽네요. 아니, 초반에 페이스 좋다가 <laughs> 나성범 선수가 진짜 옆에 지나가니까 솔직히 좀 얼었어요? 부담스러웠어요?
조금. <laughs>
당연히 얼지. 본인 캐릭터로 <laughs> 하고 있는데.
알겠습니다. 아무튼 육십구만 사천백오십육 점이고 만약에 저희가 오늘 세 명의 선수에게 이걸 물어볼 텐데 이 중에 본인이 일 등하면 기아 타이거스 대표가 돼서 이름이 스코어보드에 올라갈 거예요. 일단 현재 일 등 육십구만 사천백오십육 점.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일 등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김광현 선수가 백삼십일만 육천오백이십오 점.
<laughs> 너 왜 웃어? 나 보이지?
심지어 심창위원보다 못했어요, 지금.
구십팔만 점.
구십팔만 점이었는데.
근데 나도 나성범 선수 픽으로 한 거야.
자, 이렇게 윤영철 선수 어, 홈런 레이스까지 함께 해봤습니다. 올 시즌 정말 본인도 기대 많이 될 텐데 마지막으로 팬분들한테 올 시즌 임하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어, 일단 최대한 일 군에 오래 있으면서 자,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선발, 중간, 뭐가 더 좋아요?
아우, 시합만 띄워주면 감사합니다 던져야죠.
아, <laughs> 진짜 많이 미안하다.
어, 아니야. 이런 선수들이 또 안에는 또 이 목표가 있어.
자, 아무튼 올 시즌 이천이십삼 시즌 기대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어이, 영철아, 올해 진짜 잘하자.
예.
어? 응원할게.